안녕하세요. 성규의 3분 경제의 양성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아, 나 참 행복하다라는 느낌을 갖게 되시나요? 저는 가끔 아주 맛있는 것을 먹을 때 “아, 행복하다라는 느낌을 받곤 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비슷하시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맛있는 것을 먹을 때 그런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 아마 우리의 본능인 식욕이 아주 만족스럽게 충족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키워드가 엥겔의 법칙인데요. 이 엥겔의 법칙을 이해하는데 우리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식료품, 즉 먹는데 사용되는 재료가 나의 지출 중에서 몇 %의 비율을 차지할까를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독일의 통계학자 크리스찬 로렌츠 에른스트 엥겔이 발견한 법칙이라서 붙여진 엥겔의 법칙은 소득 수준에 따라 지출 항목 중 식료품이 차지하는 비율을 비교했을 때 소득이 낮은 층이 그리고 식료품이 차지하는 비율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이유는 식료품의 소비가 어느 수준 이상으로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초래한 것인데, 이러한 현상이 자세히 어떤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달에 100만 원의 수입이 있는 사람과 1000만 원의 수입이 있는 1인 가구, 혼자 사는 사람들을 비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달에 100만 원의 수입이 있는 사람이 지출하는 식료품 가격을 50만 원이라고 하면 이 사람의 지출 중 식료품의 비율은 50%일 것입니다. 반면에 1000만 원의 수입이 있는 사람이 아무리 식료품의 소비가 많아도 500만 원이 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사람이 아주 비싼 식료품을 산다고 가정해도 2, 300만 원 정도일 것입니다. 결국 소득이 높은 사람이 아무리 비싼 식료품을 산다고 해도 지출 비용 중 식료품이 차지하는 비율은 20, 30%에 그칠 것입니다. 따라서 소득 수준이 낮은 사람이 지출 항목 중에 식료품이 차지하는 비율은 높을 수밖에 없고, 반대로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은 식료품이 차지하는 비율이 낮다는 결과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통계적 법칙을 바로 엥겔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총 가계 지출에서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을 엥겔 계수라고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득이 낮은 사람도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먹어야겠죠. 이렇게 식료품에 지출되는 비용은 마땅히 있을 것이고, 아무리 소득이 높아 비싼 식료품에 지출을 하는 사람도 그 비율이 전체 지출 중 적정 수준 이상으로는 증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돈이 많다고 해서 하루에 밥을 10끼 이상 먹지 않으니까요. 이러한 법칙에 의하면 엥겔 계수는 소득 수준이 높다고 하여 꼭 높은 것이 아니라 그 반대 현상이 나타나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1,000만 원의 소득이 있는 사람이 3천만 원의 소득이 생겼다고 해서 식료품에 지출되는 비용이 같이 증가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이 엥겔의 법칙과 엥겔 지수, 이제 잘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 어쩌면 이 엥겔의 법칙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와 크리스찬 로렌츠 에른스트 엥겔과 같은 위대한 분들의 차이가 대체 무엇일까요? 너무나 당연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느냐, 왜라는 질문을 가지고 접근하여 그 원인을 찾느냐 차이일 것입니다. 당연한 것에 왜라는 질문을 갖게 하는 청소년 경계 지식 채널. 야, 너도 부자 될 수 있어.